큰일이 났어요. 저 위에 매단 줄이 끊어져가지고 제가 얘가 쓰러졌어요.
벌 한 마리 놔줄게요.
잠깐만. 저희 농가에 벌을 놔줬네. 이걸 어떡하죠? 다시 달아야 되는데 확실히 이 줄은 약한 것 같아요. 이 줄 말고 이 진한 줄 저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써야 될 것 같아요. 와, 그래도 쓰러진 거 다 세웠어요. 이 팀원들이 도와줘가지고 다 살았습니다. 이 끈을 좀 좋은 걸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부식돼가지고 날씨가 더우니까, 그리고 얘가 자라니까 무게가 자꾸 당기는 힘이 커서서 그런지 무게가 무거워지고, 그러니까 줄이 끊어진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저쪽도 불안한데 다음 주, 오늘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고 다음 주 와서 한번 저 줄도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오늘 이거 다시 다 갔네요. 감사합니다.